빠른 전개, 빠른 제압박, 빠른 역습, 맨유의 경기는 아마 굉장히 속도감 있게 바뀌지 않을까 싶습니다. 랄프 랑닉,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새로운 감독이 부임될 예정입니다. 솔샤르 감독이 나간 자리에 일단 임시 감독직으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로마노 기자에 따르면 이번 시즌 이후엔 이 년 동안 컨설턴트로 자리를 옮긴다고 합니다. 랑닉은 커리어에서 감독직과 단장직을 오가곤 했지만 기본적으로는 감독보다 단장직에 더 어울리는 인물이란 점을 고려했을 때 맨유로서는 정말 좋은 영입이 된 셈이에요. 특히 랑닉은 많은 권한을 요구하는 스타일인데요. 지금까지의 이적 시장에서 그다지 좋은 효과를 보지 못한 맨유에겐 이 또한 좋은 일로 보입니다. 뭐 근데 일단 당장 이번 시즌엔 감독을 맡기로 했으니까 랑닉 감독의 맨유가 어떤 모습을 보일지에 대해 예상해봤습니다. 랑닉 감독은 기본적으로 원하는 포메이션을 딱 정해놓고 거기에 선수를 맞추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선호하는 스타일은 사사이나 사이이이로 알려져 있지만 삼오이나 사삼삼 등 여러 포메이션을 활용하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어떤 포메이션을 쓸 거다 이렇게 딱 확정지어서 말씀드리긴 어려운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저는 랑닉 감독이 아마 사사이를 기본 포메이션으로 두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랑닉의 전술적 스타일과 현재 맨유가 보유한 스쿼드상 사사이가 가장 적합하다고 보기 때문이에요. 랑닉은 상당히 전진적인 축구를 추구하는 감독입니다. 기본적으로 전방의 무게중심이 많이 쏠리는 편이죠. 사사이로 나섰을 때 양 윙어는 공격 시에 중앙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데요. 윙어가 마치 중앙 공미처럼 활동한다고 보시면 이해하시기 편할 것 같습니다. 대신 양 측면은 풀백들이 높이 올라오면서 맡아주게 되죠. 그래서 사실 사사이로 나서더라도 결국엔 사이이이 같이 변형되는 모습이 자주 연출될 거예요. 당연히 윙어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측면을 파괴하는 돌파력보다 중앙 지역에서 소위 말하는 playmaking을 할 수 있는 능력이 됩니다. 그리고 맨유에는 여기에 딱 어울리는 선수가 둘 있는데요. 에이스인 브루노 페르난데스와 이번에 영입한 제이든 산초입니다. 둘 모두 이런 역할에 매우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죠. 이 두 선수에 대해 긴 설명은 따로 덧붙이지 않아도 될 것 같네요. 공격 상황에서 이처럼 사 이 이 이로 바뀌는 팀에 대해 저는 최근에도 리뷰를 한 바가 있습니다. 바로 위르겐 클롭 감독의 리버풀이에요. 어쩌면 맨유 팬분들께서는 라이벌 팀의 예시를 드는 것이 썩 유쾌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랑닉 감독 스스로가 말했듯이 그는 클롭 감독의 스타일과 매우 유사합니다. 이건 아스날전 리뷰인데요. 클롭 감독의 경우 좌측 윙어인 마네를 좁히고 우측 중미인 체임벌린을 올리면서 이와 같이 사 이 이 이를 만들며 공격을 전개하는데요. 클롭은 공간을 만들기 위해 좌우로 돌리는 패스도 종종 선택하지만 랑닉 감독의 경우는 여기에서 가급적 빠르게 전방으로 볼을 투입하는 걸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중원 네 명을 통해 짧게 짧게 전진하든 측면에서 이 대 일 패스를 통해 앞으로 가든 아싸리 전방으로 크게 찔러 넣든 빠르게 앞으로 볼을 보내는 모습이 자주 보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게 설령 통하지 않아서 소유권을 잃게 되더라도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점유율은 랑닉 감독에게 있어 그리 중요하지 않은 요소거든요. 그런 면에서 본다면 클롭 감독보다도 공격적인 축구라고 느껴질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상대의 수비에 막혀서 볼을 빼앗겼을 때부터가 중요한데요. 사실 랑닉 감독의 전술적 색채가 가장 잘 드러나는 것은 이 국면에서부터입니다. 수비를 마치 공격하듯이 한다. 저는 그렇게 표현하고 싶은데요. 막 볼을 빼앗긴 직후 랑닉 감독은 그 볼 주변에 있는 선수들이 즉시 재압박하면서 볼을 탈취하도록 만듭니다. 누가 됐든 상관없이 볼에 가장 가까운 선수들이 바로 수비에 들어가는 거예요. 볼을 막 탈취한 직후가 상대가 가장 정신없을 시간이다. 이때 우리는 바로 압박해서 다시 볼을 빼앗는다. 랑닉은 클롭과 마찬가지로 게겐프레싱을 주무기로 삼는 감독입니다. 빼앗긴 후 팔 초 안에 다시 빼앗아야 한다는 룰을 만들 정도예요. 골킥 등 상대가 후방에서 안전하게 볼을 잡고 있을 때도 그의 압박 기조는 다르지 않습니다. 매우 높은 위치에서부터, 그러니까 상대의 풀백이나 센터백 라인까지도 랑닉의 압박 범위에 들어가는데요. 선수들에게 명확한 압박 대상을 지정하고 이런 상황에서는 다같이 이렇게 움직여라 하는 시스템을 만듭니다. 이전에 리버풀전 리뷰에서 솔샤르 감독에 대해 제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어느 위치에서 어떻게 압박을 할 것인지에 대해 선수들끼리 약속이 되어 있질 않는 것 같다. 그게 맨유가 수비할 때 공간이 여기저기 생겨나는 이유다. 랑닉 감독은 그 약속이라는 걸 굉장히 디테일하게 정해주는 감독이에요. 예를 들어서 상대가 우측 풀백에게 볼을 넘기는 상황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맨유 선수들은 볼이 투입되는 순간 전체적으로 이렇게 좌측으로 움직이면서 상대의 풀백을 에워쌀 거예요. 주변 윙어나 중미는 물론이고 어쩌면 골키퍼에게 향하는 길까지도 막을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되면 풀백 입장에선 선택할 여지가 거의 없게 되죠. 일단 위험지역에서 뺏기는 것만큼은 피해야 하니까 냅다 롱패스를 보내게 되는데, 이런 식의 패스는 정확도도 떨어질 뿐더러 수비수들이 커팅하기도 어렵지 않습니다. 수비수가 커팅을 하든 전방에서 탈취해내든 볼을 다시 뺏은 이후부터 랑닉 감독은 최대한 빠르게 다시 역습에 나서게끔 하는데요. 이때는 십 초 안에 역습이 마무리되도록 요구합니다. 들리는 바로는 스톱워치까지 활용한다고 하더군요. 빠른 전개, 빠른 재압박, 빠른 역습. 맨유의 경기는 아마 굉장히 속도감 있게 바뀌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이런 의문이 남을 수 있는데요. 클롭의 리버풀은 사삼삼을 쓰는데 그렇다면 맨유도 사사이가 아니라 사삼삼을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럼에도 제가 사사이라고 예상하는 이유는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로 분명 사삼삼을 써도 사사이와 마찬가지로 산초와 브루노를 양 윙어에 둘 순 있어요. 하지만 리버풀과 마찬가지 방식으로 사이이이로 전환하려면 윙어 중에 하나가 톱자리로 가야 하는데 브루노와 산초 둘 모두 이런 역할엔 어울리지 않습니다. 리버풀은 우측에 아예 득점을 도맡아줄 수 있는 살라가 있기 때문에 이 방식을 택한 거라 볼 수 있겠죠. 둘째로 전방으로 올라갈 중미에 대한 선택 때문입니다. 어쩌면 반더빅이 이런 역할에 어울릴 수 있겠지만 반더빅이 맨유에서 뛰는 걸 그리 많이 보질 못해서 제가 지금 확신을 갖고 말씀드리긴 어려워요.
가능성은 있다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포그바도 하나의 선택지가 될 수 있겠지만 아마 압박 상황에서 그 선수 특유의 스타일상 제대로 활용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셋째로 맨유는 중원보다 전방에 뛰어난 선수들이 많습니다. 특히 빠른 역습을 중시하는 랑닉 감독 스타일상 래쉬포드는 가장 잘 어울리는 선수들 중 하나가 되리라 예상되는데요. 원톱을 두는 사삼삼을 선택한다면 호날두, 래쉬포드, 그린우드, 카바니 네 명 중 한 명만이 라인업에 들 수 있습니다. 그게 그리 합리적인 선택인 것 같진 않네요. 넷째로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맨유에 믿고 맡길 만한 홀딩 미드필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리버풀엔 파비뉴가 있지만 맨유의 프레드, 마티치, 맥토미니 모두 홀로 서도 괜찮을 정도의 홀딩 미드필더라고 보긴 힘들어요. 그런 상황에서 굳이 전방 자원을 하나 빼면서까지 사삼삼을 쓸 이유가 희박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결국은 까봐야 하는 거지만 일단 맨유가 솔샤르 감독 때 잃어버린 압박 구조, 전체적인 스타일과 시스템을 정립시킬 수 있는 감독이 왔단 점에서 랑닉 감독의 부임은 환영할 일이라고 보는데요. 한 가지 약간 걱정되는 건 부임 이후 초반 일정이 썩 좋지 않단 점입니다. 첫 경기부터 아스날전, 만만치 않은 상대죠. 이후 팰리스는 전력적으로 약체이긴 하지만 사실 요즘 경기들을 보면 꽤 괜찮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팀이에요. 영보이스 노리치는 그렇다 쳐도 이후 브렌트포드와 브라이튼, 이 둘은 큰 설명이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중도에 부임한 감독이란 점을 고려했을 때 썩 좋은 일정은 아니죠. 하지만 이건 거꾸로 말하면 이 일정만 잘 넘긴다면 생각 이상으로 좋은 시즌을 보낼 수도 있다는 뜻이 됩니다. 벌써부터 바뀔 맨유의 모습을 보는 것이 기대가 되네요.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